자정부터 새벽 5시까지 심야 배송을 금지하자는 민주노총의 청구서가 사회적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심야 배송은 교통이 덜 막히고 수입이 높으며 낮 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이유로 오히려 선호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근로자를 위해 일해야 할 노조가 근로자의 일할 자유를 빼앗는 이런 현실이 대한민국 민주노총의 민낯입니다. 민노총이 마치 근로자를 위하는 듯하지만 실상은 일부 조합원만을 위한 선택적 노동정책입니다. 민주노총이 주장하는 정책이 전체 노동자의 현실을 대변하지 못하고 비조합원, 청년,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어려움은 뒷전으로 밀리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노동정책은 특정 노조가 아니라 전체 근로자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다뤄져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민주노총이 원하는 정책에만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청년 일자리 창출이 보장되는 정년 연장 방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도 만족할 수 있는 주 4.5일제 도입 방안 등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노동정책을 내놓으십시오. 대한민국 전체 근로자 중 민주노총 조합원은 5% 안팎의 소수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사실 이재명 정권과